안녕하세요. 자소서 및 면접 준비 가이드북 인터뷰 진행을 맡은 사회복지학부 19학번 이희연입니다. 오늘 가이드북과 자소서 그리고 면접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안내해 주실 입학사정관님 두 분을 모셔봤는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숭실대학교 입학사정관 한기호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숭실대학교 입학사정관 김영훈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저희가 모인 이유는 자소서 및 면접 가이드북에 대한 소개와 면접 그리고 자소서 작성을 위한 여러 가지 준비 과정들에 대해 자세히 안내하기 위함인데요. 이 자소서 및 면접 가이드북 어떤 책인가요?
이 책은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정말 필요한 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의 필수 서류죠. 자기소개서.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작성하는 것이 좋은지, 그리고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를 구체적으로 안내해주는 그런 안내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안 그래도 제가 오늘 인터뷰를 위해서 책자를 꼼꼼히 읽어봤습니다. 준비 단계에 대해서 단계별로 자세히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입시를 준비한 학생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도 혹시 더 궁금한 부분이 있을 친구들을 위해서 자세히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책 내용을 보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 작성을 단계별로 안내하고 있는데요. 1단계에서는 자기소개서 문항 분석 단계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소개서 각 문항별로 각 문항이 요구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 내용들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은지 안내하고 있고요. 2단계에서는 지원 전공을 파악하는 단계를 마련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지원하고자 하는 전공을 정하고 그 전공의 그 주요 교과 과정, 그러니까 커리큘럼이 학년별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지원하려는 대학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고 그 전공과 관련한 동아리 또 소모임 이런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기타 등등 이런 지원 전공에 대한 정보를 정리해보는 그런 단계입니다. 3단계는 학교생활기록부를 분석하는 단계인데요. 자신의 학교생활기록부를 항목별로 읽어보면서 지원 전공이나 또는 진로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찾아보고 그것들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4단계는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연결하는 단계죠. 앞에서 본인이 정리한 학교생활기록부의 내용, 그런 것들이 자기소개서에 몇 번 문항과 연관성이 있는지를 정리해보는 그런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5단계는 본격적으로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단계인데요. 어떻게 작성하는 것이 좋은지 친절하게 안내해주고 있고요. 6단계에서는 이미 쓴 글을 고쳐 쓰는 단계입니다. 고쳐 쓰는 단계를 크게 1차, 2차로 구분을 해서 어떤 기준으로 고쳐 쓰는 것이 좋은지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7단계에서는 자신이 최종적으로 쓴 자기소개서를 검토하고 최종적으로 완성하는 그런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면접에서도 다양한 요소가 담겨 있던데 구체적으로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면접도 단계별로 학생들이 쉽게 준비할 수 있도록 풀어내고 있는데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얘기를 드리면 예상 질문 답변을 만들어내는 방법, 두 번째로 예상 질문 답변을 연습하는 방법, 그리고 본인이 했던 연습한 것들을 확인하고 점검하는 단계로 이루어져서 학생들이 쉽게 준비할 수 있도록 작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처럼 다채롭고 세부적인 내용이 담겨 있는 이 가이드북을 통해 그리고 또 이 영상을 통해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한 학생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을 얻어갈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자기소개서와 관련해서 작년과 비교했을 때 눈에 띄게 바뀐 점이나 주목해야 할 만한 점이 있을까요?
가장 크게 바뀐 거는 문항수가 줄어든 거죠. 작년까지는 4개 문항이었다가 올해부터는 3개 문항으로 줄어들었는데요. 문항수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줄어든 문항수에 따라서 어떻게 내용을 구성하는 것이 좋을지 미리 잘 점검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문항수가 줄어드는군요. 그렇다면 자기소개서의 총 분량이 줄어드는 것인데 이에 따라서 평가 기준이 바뀌거나 뭔가 주목해야 할 점이 또 있을까요?
특별히 평가 기준이 급변한 그런 부분들은 없고요. 작년에 1번, 2번 작성했던 내용이 1번으로 줄어들었다. 그리고 3번에 작성했던 내용이 2번으로 옮겨왔다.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숭실대학교의 경우에는 3번 문항에 지원 동기, 그리고 입학 후 학업 계획, 그리고 졸업 후의 진로 계획을 쓰는 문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항을 좀 유의해서 잘 작성을 해주시면 다른 문항과 연관성 있게 자기소개서를 쓰기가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분량은 줄어들었지만 그 내용이나 평가 기준에 있어서 큰 변화는 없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막상 자기소개서를 쓰자니 정말 막막한 학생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 학생들에게 주실 수 있는 팁이 있을까요?
자기소개서 쓰는 게 막막하죠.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글쓰기 교육이 제대로 안 돼 있어서 그런 거지 여러분들한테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요. 장기적으로 보면 학생들이 책을 많이 읽고 글쓰기를 많이 하는 것이 자기소개서의 정말 중요한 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지금 그걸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우리가 만든 자기소개서 및 면접 준비 가이드북을 참고를 하시고, 가장 중요한 자료는 여러분 자신의 학교 생활 기록부입니다. 학교 생활 기록부를 잘 분석을 하셔서 거기에 드러난 자신의 모습이 무엇인지 이거를 발견하는 게 가장 중요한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처음에 쓰기 시작할 때는 정말 막막하다는 거 저도 정말 잘 알고 있는데요. 하지만 자신의 이야기를 진정성 있게 그리고 단계별로 풀어나간다면 어느새 빛나는 나만의 자소서를 완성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자소서 작성 단계 중 학교 생활기록부의 내용을 자소서에 옮기는 과정에서요. 지금까지 한 내용들을 정리하는 과정이 있는데요. 어떤 활동들을 위주로 작성하는 것이 좋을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가장 좋은 거는 학생이 자기의 어떤 점을 부각시킬 것인가, 자기소개서에서 드러낸 자기의 강점이 무엇인가, 이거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그것이 전공 적합성이라고 한다면 지원하려고 하는 전공과 관련된 활동 중에 자신이 정말 의미 있게 한 활동을 중심으로 해서 그 활동에 참여하게 된 동기, 또 활동의 과정, 그 과정을 통해서 자신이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 그 과정의 전과 후에 어떤 변화나 성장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작성을 하는 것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나의 강점이나 어필 포인트를 부각시킬 수 있는 서류를 완성하는 것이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기호 입학사정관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자기소개서에서 어필해야 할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기소개서는 자기를 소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자기소개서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내가 소개하려고 하는 자기가 어떤 모습인가, 여기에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내가 열정적인 사람인지, 아니면 창의성이 돋보이는 사람인지, 아니면 끝없이 노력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정말 성실한 사람인지, 아니면 자신의 진로를 탐색하기 위해서 부단히 애써온 사람인지, 어떤 점에 나의 강점을 맞춰서 거기에 초점을 두고 글을 쓰는 것이 좋을까, 이것을 고민을 해보시고 자기소개서 1, 2, 3번 문항이 일관성 있게 그 내용을 중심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쓰시면 좋겠습니다.
네, 상세하고 친절한 답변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는 1차 합격 이후 진행되는 면접과 관련한 질문들을 모아봤어요. 첫 번째로는 가장 기본적인 부분인데요. 면접은 몇 분 정도 진행하고 몇 가지의 질문을 받게 되나요?
네, 면접은 서류 기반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총 10분 동안 두 명의 평가자가 한 명의 지원자를 대상으로 평가를 하게 되고요. 총 10분 동안 10개의 질문, 질문당 1분을 소요하게 된다면 10개의 질문을 받게 됩니다. 한 2분 정도로 소요하게 된다면 5개 정도의 질문을 받게 되겠네요.
네, 각 학생에 따라서 질문의 흐름이나 그런 질문 자체가 융통적으로 변화하기 때문에 질문의 수가 딱히 정해져 있지 않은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 그렇다면 면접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사정관님께서 주실 수 있는 팁이 있을까요?
면접은 아무래도 자기소개서와는 달리 말하기 훈련이 돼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말하기 훈련을 잘 하는 학생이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을 텐데요. 모의 면접을 통해서 그런 부분을 충분히 보완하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학생부나 자기소개서를 충분히 숙지하고 계실 텐데 면접 상황에서 충분히 본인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못하고 나온 경우가 있습니다.
킬러 질문이 있듯이 킬러 답변도 본인이 하나 생각을 하셔가지고 본인이 이런 거는 필살기로 한번 꼭 얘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면접에 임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면접이 10분 동안 제한된 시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대화의 밀도를 높이기 위해서 두괄식으로 결론을 앞에 이야기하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게 면접에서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두괄식으로 예상 질문을 몇 개 뽑아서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말하기 연습, 모의 면접을 열심히 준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면접 과정과 관련한 질문인데요. 성적이나 서류에서 본인이 다소 부족하다고 느끼는 학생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경우 30%의 면접 평가 비율로 과연 뒤집을 수 있을까요?
네, 30%든 20%든 면접에서 최종적으로 당락은 결정이 됩니다. 1단계가 통과를 하고 나면 대부분 학생들은 평가 점수가 조밀하게 붙어 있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차이로도 면접에서 당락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통계를 살펴보면 최종 합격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2, 3배 수권에 있던 학생들이 40% 정도가 속해 있고요. 최종 등록생의 학생들을 살펴보았을 때 60%까지 2, 3배 수권의 학생들이 포함되어 있는 결과를 보면 면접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겠습니다.
서류 평가 이후 최종 합격 비율이 60%라니 정말 가능성이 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서류에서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학생들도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면접평가 연습 열심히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예상 질문을 보고 꼼꼼히 연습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상치 못한 질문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좋을까요?
굉장히 당황스럽죠. 그런 당황스러운 장면에서 너무 그렇게 큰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시험 등에서는 정답을 꼭 말을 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겠지만 면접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본인이 읽었던 책을 하나 물어봤을 때 그 책에 대한 기억이 다 안 날 수가 있죠. 그랬을 때는 간략한 얘기를 하고 본인이 더 잘 읽었던 책, 여러 번 읽었던 책을 이야기한다면 충분한 답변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중요한 것은 솔직한 대응 그리고 적극적인 자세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면접 준비는 언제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을까요?
말하기 훈련이 충분히 되어 있어야 면접에서도 훌륭하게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본인 발표 시간 때 선생님과의 대화, 부모님과의 대화, 일상생활에서 면접에 대한 훈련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실은 그렇지가 못하죠. 그래서 1단계 통과가 한 이후에 학생들과 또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모의 면접을 열심히 해보면 충분한 효과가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어느덧 면접과 관련한 마지막 질문입니다. 김영훈 입학사정관님께서 생각하는 면접의 키포인트, 본인은 이런 학생을 뽑고 싶다 한다는 점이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평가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4년 동안 같이 축구팀을 할 학생을 선발한다. 어떤 학생을 선발하고 싶을까요? 운동을 열심히 잘하는 학생, 운동을 좋아하는 학생도 있을 거고요. 달리기를 잘하는 학생도 있을 거고요. 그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어떤 학생들을 뽑을 것인가 생각한다면 평가자가 어떤 학생을 선발할지를 충분히 예측할 수 있습니다. 기초 학업 능력을 갖추고 있는 학생인지, 그리고 4년 내내 학과 비전에 맞춰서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학생인지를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그에 맞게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소서 및 면접 준비 가이드북, 그리고 면접과 자소서를 열심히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 상세히 안내하는 과정을 가졌습니다. 학생 여러분들께서도 이 영상을 통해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